예, 이마트에 와인 보러 오랜만에 왔네요. 아니 하야스 1150만 원. 아니 하야스 좋은 와인인데 한 병에 1100만 원이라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물론 또 옛날 얘기하는 건데 옛날에 15년 전에 한 병에 25만 원에 팔았는데 여기서.
진짜요? 어, 이거 좀 심한데?
대표님의 해외 꿀, 꿀템.
욕망의 웃음.
아니 우리가 오늘 회식을 하는데 고기를 보내달라고 그랬더니 지난번 지난번처럼 그랬더니 뭐 지난주부터 이마트에 들어왔다고 그래가지고 장 보러 오는 김에 여기서 사기로 했습니다.
아, 여기가, 아, 여기 셀러구나.
오, 셀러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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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나온 거라고.
어. 어?
셀로스칸
아, 셀로스.
크로칸
그루칸, 야. 야.
예, 제롬 프레보.
야, 샴페인 셀러군요, 그러니까.
예, 이거는 샴페인만 들어가는 예.
아, 8.8도. 어, 여기 또 어마무시한 셀러네요. 이시브르 매그넘. LC 비조.
DRC
아, 여기가 이제 부르고뉴 셀러군요.
예.
아, 이제 보르, 보르도들이구나.
99 이하는 없어.
아, 그러네요.
99점 이하.
다, 다 올, 올빈들이네요.
아니 얘는 영빈이고
어. 여기는 또 어떤 칸이죠? 12도로 돼 있는데. 묘하게 온도가 다 달라요.
아니 그냥 뭐 그냥 뭐 여-
부르고뉴 화이트들. 여기는 맥소들이 다.
아무튼
이야. 아, 여기서부터 또 이태리구나. 야, 바롤로들.
몬포르토 이게 브루노 지아코사 호주는 그랑제하고 히로브레이스가 이제 여기는 이제 이제 매그넘 몇 개 프랑스 나머지 예, 뭐 호주 나머지 자 밥 먹으러 갑시다.
몽포르티노. 그란지. 아, 너무 신기합니다.
네.
오케이. 메뉴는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샴페인도 아주 많이 따라주시네요.
아니 아까 막 4시부터 술 먹더라고요 지금.
오늘 날이구나.
형님 오늘 이거 다 쓰는 거야?
이야.
카비알이라는 브랜드의 크리스탈이라는 캐비어입니다.
네. 이야, 색이 초록 색깔이네요.
이야.
이만큼씩 받으셔야지.
예, 으아. 흐른다, 흘러, 흐른다, 흘러. 으아.
저건 그 샴페인 양이랑 비례하네요.
야.
캐비아 양이랑. 오늘도
아, 나 캐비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 느낌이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갑자기 왜 이래?
제가 지금 먹은 저 캐비어가 저 크리스탈이라는 라인 어떤 차별이 있는 거죠?
네. 어, 원래 예전에 전통적으로 뭐 오세트라 벨루가 요런 구분 말고 이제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왜 그 우리 흑룡강성 있잖아요.
네네. 네. 어. 네, 네.
흑룡강성의 흑룡이 원래 철갑상어예요. 그게 이제 벨루가랑 가장 유전적으로 비슷하다고 해서 그걸 바탕으로 너무 오래 걸리지 않게 유전적으로 이제 하이브리드를 만들어내서 그러니까 벨루가 맛과 가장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한 그래서 지금은 셰프들이 가장 많이 써요.
아, 하이브리드를 한 거구나. 음.
감칠맛이 딱 좋으니까.
어, 탁 이거.
어? 이 올리브오일은 뭐예요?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아, 네. 이게 알랭 뒤카스, 뭐 마시모 보투라, 다니엘 흄 뭐 다 쓴다며요. 하인츠벡 뭐 쓰리 스타 셰프들이 사랑하는
아니 근데 그것도 그런데 나 솔직히 요거 요즘에 아침에 공복에 이거 먹거든. 그걸로 진짜 좋아해.
아유.
어 진짜 진짜 강추. 근데 나는 나는 근데 이게 더 맛있어.
앰버서더 보르마노?
맛으로는 맛으로는
어.
보르마노?
맛으로는 치면 얘 얘.
맞아요. 저거 제일
그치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우리 그 주력이에요.
올리브.
아 이거 우리 건가?
어.
<laughs> 우리 7월부터 이제 소비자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어.
이야.
어, 감사합니다.
네. 케이크처럼 받아.
스페인 가도 이렇게는 안 준다.
아, 그렇다, 선생님.
셰프님, 여기- 여기 안에 뭐뭐가 들어간 거예요?
베이스는 감자고 함양파 윗부분 초록색 부분 대구 머리 쪽 살.
음, 네. 음.
이런 거는 진짜 어디서도
제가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샴페인 부에텐 소르베입니다.
좋아하셔서 많이 가지고 계신가요?
그럼요.
잔을 잔을 비워야 되겠다.
거의 뭐 나만 술 먹고 있는 느낌이네. <laughs> 앞에 와인을 안 먹으면 뒤에 와인 안 준다 뭐 이런 느낌. <laughs> 그건 뭐예요?
예, 오늘 나의 메인 메뉴야. 랑부아지와 알페지가 섞인 메뉴.
아 그렇게 말하면 여기 랑부아지를 잘 몰라서.
농어가 유명하긴 한데 seasonal 메뉴가 엄청 많거든. 여기 남는 바다 있어?
네 많습니다.
빠다 빠다. 우리 걸로. 어머 이렇게 귀여운 버터가 있었어?
어, 사탕 같네.
오빠 이거 뭐예요?
어휴.
이게 봉마르시에서 제일 비싼 버터라면서
정말요? 대박이다.
근데 대체적으로 막 연기를 잘하시진 않네요. 아.
이게 또 다니엘 형 또 방목한 닭에서 나온 직접 기르신 예, 색이 달라요.
아니 거의 오렌지색이다.
음.
한 사람 앞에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야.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니 무슨 쓰리스타 음식을 테라스에서 하고 그래.
이게 각자.
아이고 올리브오일이 활용 정점이네.
나 좋아해 이거.
전달?
전자.
자 이제 전달.
전달.
우리가 쓰리 스타를 이래서 못 받아. 서빙이 안 돼.
네.
그리고 남은 소스는 내가 만든 이 포카치아로 이제 닦아 먹는 거야.
왜, 왜 이래 요새?
포카스를 직접 만드셨어요? 이거를요? 아 계란이 완전 반숙. <gasps> 오렌지 색깔이에요. 오렌지 색깔.
계란이랑 캐비아랑. 아 형이 요리는 좀 한단 말이야.
뭔지 알겠지? 랑부아지 알페지 왜 섞었는지 뭐라고 말하지?
아유, 네.
어?
1988년부터 미쉐린 쓰리 스타 받은 베르나르 파코 셰프의 랑부아지와 네오비스트로라는 열풍을 어떻게 보면 천구 만드신 아르페주의 알랑 파사드 셰프의 요리를 지금 신사동에 치과하시는 <laughs> 다니엘 형이 짬뽕하셨습니다.
야. 또 장어에 캐비어 얹어 먹긴 처음이네요. 와.
소금 간을 하거나 간장 간을 하는 데는 다 쓰면 된다.
저 이제 간을 캐비어로 대신하면 되니까.
네, 네, 그런 느낌입니다.
야. 아, 여기는 모든 간을 캐비어로 하는구나. 아.
다 드시면 말씀하세요. 왜요? 깔아드릴게요.
대한민국 대표 힙합 래퍼 정한해 님이 도네이션 하신.
대표님 그 워딩 논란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먹어본 닭 중에는 가장 부드러운 것 같은데.
형 이거 닭이 맛있는 거야? 올리브오일이 맛있는 거야?
올리브오일이 맛있는 것 같아.
아, 닭은 그냥 어디서 산 거예요?
쿠팡.
역시 각팡.
야.
제가 어제 새벽 1시에 굽네를 하나 시켜 먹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어제 굽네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먹은 치킨 중에 손에 꼽는다 이랬는데 하루 만에 바로 바뀌었어.
다음은 뭐예요?
김밥.
아.
김밥.
김밥.
참치는 동원이에요, 사조예요, 이시지야, 야마유키야. 네.
이시지가 뭐 뭐예요? 저 저 저.
나 거기
일본의 그 옛날 치킨 시장 토요스 시장에 top 셰프들만 받을 수 있는 참치집이 있어요. 이시지, 야마유키 또 하나 뭐 어디지?
아.
아니 그 정도가 제일 top.
아.
와사비는 나가노입니까? 아니면 뭐 시즈오카입니까? 아 또 시즈오카. 예. 이치방 number one.
이치방이구나.
예. 우리 고향에서는 이치방을 뭐라고 하는지 아, 아는 사람?
고향? 이탈리아?
Numero uno.
Numero uno.
Numero uno.
Salute. 아니 그때 고향이 이탈리아라고 하시길래 장난인 줄 알았는데 여기선 통용되는 거였군요. 아, 어, 아,
저희는 11시 넘으면은 라떼를 뽑지 않습니다.
카푸치노 못 먹어요 우리는 먹으면 안 돼.
아 아메리카노 못 먹고. 어.
아메리카노는 드시고.
어 여기 또 캐비어를.
이 정도면 이거 약간 선생님 시그니처 아닙니까?
시그니처인데 여기서만 할 수 있어. 우리 집에서도 못해.
와.
어, 3만 원대로 팔 수 있는 한 4만 원 초반 뉴질랜드 피노 누아를 찾아보자. 제가 수없이 tasting 해보고 현재까지의 제 결과물입니다. 시판되는 거 시판되지 않는 거 tasting 해보고 어쨌든 현지에서 뭐 39,000원, 4만 원 정도에 팔 수 있는 그 가격대로 될 수 있는 것 중에 제가 찾은 것 중에서는 이게 현재까지는 최선.
네. 어. 왜냐면 대표님한테 어려운 영역인 게 사실 레드는 웬만한 거요 이제 싼 거는 만족하지 못한다 라는 말씀도 하셨고 또 어떻게 보면 또 피노니까 저가에서 만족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예. 사실 뉴질랜드 피노 맛있는 거 많거든요. 지금 리폰, 번 코타지 이런 것들 진짜 맛있거든요. 실제로 좋아하고 저기 사무실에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보다 낮은 가격에 예, 뭔가
음. 음. 확실히 근데 코에서 딱 잘 익은 뉘앙스가 확 있긴 있고
네, 네, 예, 예, 예. 사실 이거를 뭐 잘 만든 피노랑 비교를 한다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예.
오. 어 그래도 3만 원대인데 이게 이게 소매 그냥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 금액이 3만 원이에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 살 수 있는 금액으로 3만 원대.
어, 이건 너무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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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 가서 쉽게 먹어보고 일단 그 중에 두 개를 골랐는데 하나는 가격도 조금 더 높고 좀 더 좋은데 생산량이 너무 없고 몇천 병 수준이라서 만 병 이상 들어올 수 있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저한테는 네.
네. 네. 뭐 이제 가격을 듣고 먹은 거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좀 주기 힘든 와인의 구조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일단 직관적인 이런 earthy함도 딱 느껴지고 이런 흑향이랄까요?
예, 예, 예.
뭐 이런 것도 탁 느껴지고.
역시 내가 하는 거랑 이게 전문가가 얘기하는 거랑 뭔가 단어 선택이 다르네 이제.
사실 또 뭐 참치에 피노 또 국룰 아닙니까?
이제 그냥 고기 굽는 거야?
이제 이제 고기입니까? 야
자, 오늘의 돼지고기는 참고로 이마트에서 판매를 시작한 대한민국 3대 고깃집 중에 하나라고 불리는 남영돈의 돼지고기입니다.
남영돈 돼지고기.
그 다음에 소고기는 3대 고깃집에도 못 끼는 그냥 저기 마장동 듣보자 보냄브레드
여태까지 드셔보신 와인
아 기름기가 얼마나 많으면
네.
오기 전에 이건 꼭 다시 먹고 싶다 이러세요.
연기가 이렇게.
아 이게 가격에 지배당하면 안 되는데 사실 제가 제일 좋았던 레드는 불과 이- 이제 2주 전에 <laughs> 먹었는데 DRC 라따제 90이었어요.
90 90은 다르지 90 다르지
예. 예. 제 생일이라서 예, 생일이라서 생민이라서 먹을 기회가 있었는데 제가 약간 비싸고 좋은 와인일수록 엄근진 하려는 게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 진짜 너무 황홀했어요, 사실.
라따슈 90은 그냥 먹으면 바로 팬티 갈아입어야지
예. 예. 그 지점이에요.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도 그리고 와인을 모르는 사람도 만족할 수 있는 이거는 그냥 직관적으로 맛, 맛있고 섬세한 와인이라서
모르는 모를 수가 없어 모를 수가 없어 여기서 이런 잔에 따라서 요렇게 딱 있으면 여기서 향 나요 진짜 농담 아니야 예.
예, 예.
근데 오늘 와인 라인업도 좀 상당해가지고.
아 그런가요? 제가 일부러 많이 안 봤어요.
아유 지금 뭐 지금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와인들에 비하면 뭐 아 이거는 아시나요? 바이파라고? 제가 신대륙 피노누아 사실 거의 안 먹는데 제가 신대륙 피노누아 중에 최고의 가성비라고 꼽는 아니 물론 이제 10만 원 중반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잘 만든다고 생각해요.
네. 어.
옛날에 호주에 바스필립이 있다면 지금은 바이파.
음.
오케이 목살부터 먼저 go.
와우. 이게 근데 대표님이 이 음식 먹을 때 이거 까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약간 본능적으로 하시는 거죠?
아니 순서만 예.
아 생각은 하고 계셨어.
순서만 예.
아 어쩐지 너무 절묘해가지고 이게 아까 참치 나올 때 딱 피노 나올 때 느꼈어요. 음식하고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구나로 느꼈는데.
아, 대표님 계획 있으신가?
어.
오케이 제일 맛있는 안창부터 시작하고 내려오자.
네. 아차, let's go.
안창 go.
Go!
본앤브레드 안창 진짜 이 지방이야. 이쪽은 내가 일부러 올리브오일 뿌려볼 테니까 하는데 외국 고기 맛나. 올리브오일 뿌리면.
그거요? Bistecca alla Fiorentina?
아.
어, 방금 말씀하신 게 뭐예요?
피렌체식 스테이크가 bistecca alla Fiorentina 우리 보통 티본이나 일본 같은 거를 피렌체 가면 아 우리 고향 안 가보셨네.
아. 아. 어, 안 가봤어. 끝나요?
뭐야, 씨, 얼마나 맛있는데, 저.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면 하나 때려봐도 될까요?
역시 안창이 육향이 달라.
보내버려.
피맛 찍 나고.
그러니까, 어.
요새 제 데일리 와인.
야.
와, 지금 2주 동안 4병 먹네, 지금 저거를.
아, 근데 또 2000이 보르도에 되게 너무 좋은 빈티지들이 많, 많은.
그러니까 아직 직원들이 아- 계속 얘기하는 게 제가 예전에 워크샵에서 2000 레오빌 라스카스를 갔어요. 제가 레오빌 라스카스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를 계속 하니까 사실 2000 레오빌 라스카스도 맛있지만 2000 코스테스투르넬 그러니까 지금 2000에 몽로즈, 레오빌 라스카스, 코스테스투르넬 96, 98, 2000 요 정도 이 슈퍼 세컨드 지금 먹으면 그냥 솔직히 오데샷도 압살합니다 진짜.
네.
상원이 라벨 모르잖아.
어.
근데 이거 엄청 좋아해.
에, 그 내가 그때 보레브레에서 내가 먹으면 아,
아 술을 안 드시는구나.
음.
근데 이런 거는 정말 저희가 맛있어도 얼마를 주겠다고 해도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공공 빈티지
한국 한국에 없죠.
코스 공공.
한국에 구할 수 없지. 그러나 정식 수입입니다. 엑스샤또입니다. 심지어 수입사에서는 안 팔려가지고 후려쳐가지고.
코에서 딱 느껴지는 게 제가 제 생각하는 보르도의 완전 이상적인
보로
예, 예, 예.
향이에요. 시음 적게 그냥 결정체.
그래서 와인은 타이밍. 사람도 타이밍.
음.
아.
아니 이게 진짜 이거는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서 이 2000이 4년 5년에 먹으면 맛있었겠어요. 예, 이거 뭐 5년 전에 먹어도 이렇게 맛있었지 않을 거야. 그냥 앞으로 지금부터 10년은 진짜 존나 맛있을 것 같다.
진짜.
그러나 내가 보기에 올해 다 먹을 것 같다.
맛있으니까 생각이 나겠지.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너무, 너무 좋네요, 진짜.
네, 네, 네.
장난 아니네.
레오빌라스카스랑 뭐- 그거 중에 뭐가 더 레오 레오 레오가 더 아, 아니 아닙니다.
지금 지금 나들으라고 하는 얘기야? 그러면 가져와 라스카스 공공.
저는 약간 이게 무서워요. 그러니까 되게 순수하게 듣고 있었거든요. 아, 이게 결국에는 대표님의 코를 위한 빌드업이었다는 게. 와.
아니 지난번에는 한번 회식을 하고 나서 사무실 와서 먹는데 대표님 제가 와인 골라오겠습니다 하더니 아무것도 모르는 듯이 아르노
아.
다른 엉클
왕대 메르소 굿데도르를 그냥 <laughs> 뒤에 가격이 써 있었는데 170 얼마 17만 원짜리
아, 아 숫자를 못 읽는 척.
어, 어 이거 그냥
이게 항상 와인 잘, 아.
왔다 200만 원.
대표님! 괜찮으시죠?
사실은 내 사랑은 레오빌 라스카스다.
레오빌라스카스 2000.
결론은 레오빌 라스카스다. <laughs> 네.
저도 한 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이 와인 꼬스 압살할 수도 있다.
폰타나자 뭐 고향에서 오셨 왔네요. 바롤로.
아 제 고향은 아니고 제 고향은 피렌 토스카나고 이건
아 피...
정확히 해주세요.
피에몬테 피에몬테 거의
피에몬테.
사과 사과드려요.
거리상으로 치면 서울하고 광주 정도의 거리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너무 멀다.
된다. 이 와인을 더 맛있다고 느낄 사람들 많을 것 같아. 돈만 주면 라스카스나 꼬스는 먹는다. 공공은 몰라도 근데 지아코모 마렌고는 알지 못하면 못 먹는다. 나만 이게 좋나?
어, 좋은데요?
바롤로 받으러 가겠습니다.
어 근데 직원분들의 와인 지식이나 이런 게 되게 상당하신데요?
너무 좋은데?
그냥 바롤로라 바롤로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몰라 사실.
이래, 이름만 알아.
자 그러면 토스카나 역사상 최고의 와인은 뭐다?
이태리
사시카이야.
사시카야.
86인가요?
아 조금만 조금만 더 내려봐요.
84?
아 파로야 파로야 파로. 바로 사시카이아 파로.
8호예요 8호. 아.
그냥 사시카이아와 사시카이아 파로는 10배 차이 나요 그냥 가격이. 다른 와인이야 그냥. 이탈리아 와인 역사상 가장 비싼 와인이다. 이거는 고, 뭐 무슨 고기예요?
채끝이랑 차돌, 갈비살 그리고 두태기름.
아 두태기름이 또 킥이네.
햄버거를 직접 만들어 주시는.
레드가 좀 부족하긴 한데 뭐 동네나 뭐 지역이나
저는 미안해서 말 못하겠어요.
난 그냥 그게 난 안 해.
직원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힌트 좀 던져주면 제가.
아 근데 나는 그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금액 모르니까 그냥 다 가져오거든요.
아 그래요?
자 그러면 보카스테로 오마자크페랑 071 아니면 09 있어요.
야 이거 귀하다. 대표님이 직접 하는 decanting.
아, 저는 원래 decanting 거의 안 해요. 왜냐면 큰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너무 바로 갑자기 먹게 되니까 온도도 그렇고 아마 이게 마지막 레드일 것 같은데 자 그 그 비신 분들은
되게 시즈닝이 다 그냥 알알이 씹히고 근데 간이 적절하게 돼 있고 막 이게
네. 그 면은 뭐야?
완전 소, 소바.
마제소바 와 국경이 없네요.
네, 제한이 없고 어차피 뭐 식당들은 제한이 있으니까
이게 이제 새우 한 100마리 들어간 육수예요. 이게 새우 어 그럼.
미소? 그 형이 만든 거야?
아 된장 미소가 아니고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습니다.
새우 향미 증진제 같은 거 좀 넣네.
내 메뉴는 끝 이제 김치찌개랑 라면 마무리 뭐, 뭐 해줘 이제 김치찌개 go 아니면은 바로 디저트.
기- 기- 김치찌개.
김치찌개 조금.
올라가 보니까 갑자기 이런 게 보이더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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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모르는 와인이야, 당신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
저는 위에서 봤습니다.
대한민국에 이걸 먹어본 사람은 내가 보기에 100명 안쪽일 것 같은데? 보르도 디저트 와인 1등은 샤또 디켐 누구나 다 얘기를 해요. 2등을 뭐라고 그냥 보통 끌리망이라고 그래. 그리고 리우색. 사실은 얘가 2등이다. 그리고 얘는 샤또 디켐보다도 좋은 평가를 받는 해도 많다. 왜? 샤또 디켐 몇십만 병 만들고 얘는 많이 안 만들어요. 얘는 골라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반병 위주로 나오고 2001년이 소테른 역사상 가장 좋은 해예요. 샤또 디켐이 다 만점 받고 리우색도 막 만점 받고 수드로 막 98, 99 받고 얘도 당연히 100점이다. 근데 이건 100점을 떠나서 이거는 사람들이 모르고 구하기도 어려운 예, 도이지데이 엑스트라바간이라고 예.
L'extravagant de Doisy Daene.
도아지데인이 와이너리 이름이고 특별하게 한 꾸베입니다.
아 저도 처음 봤어요.
자, 샤또 디켐으로 하는 플람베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데 이걸로 하는 플람베는 대한민국의 이런 걸 황금빛 넥타라고 하죠.
아, 저 진짜 진한데요?
어디서 먹어요 이걸?
좀 이따 진짜 디저트 와인의 끝을 보여줄게. 이건 끝이 아니다. 100점은 점수를 매기는 애들이 하는 얘기고 점수를 못 먹이는 와인들이 있지. 근데 일단 이거 먹기 전에 내가 왜 레어를 남겨뒀냐?
아 살짝 블렌드를 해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왜 레어랑 이거랑 타는 거야?
샴페인 그냥 먹으면 약간 좀 밋밋하잖아요.
어.
디저트 먹을 때.
약간 돔페리뇽 뉘앙스가 나는데 좀 약간 없는 구수함이 좀 생겼는데?
네, 그리고 약간 얘네들한테 약간 누룽지 캐릭터가 있어요.
어 누룽지가 있네.
소테른에.
오케이 이제 플람베 시작입니다. 이야. 어, 이 달큰한 이게 고급 단짠 단짠이지.
반대쪽도 한번 해야죠.
음. 여러 감정이 드네. 맛있는 와인이 없어지는 것과 이야.
와.
내가 거부할 수가 없다.
스팸 먹고 한 잔, 밥이랑 같이 먹고 한 잔 하면 마무리 딱 좋아. 응?
음. 아니 술 먹으면서 음악 듣는 거는 국룰이잖아요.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린 씨 지나가다가 올라오는 거 아니야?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어? 누가 내 노래 듣고 있네?
근데 여기 2년씩 올라가는 게 국룰인가 봐요. 75 다음 77.
저희 대표님이랑 동갑이세요.
아.
라...
라이머 라이머님.
대하여.
라이언이랑.
아. 아.
아, 진짜 왜 이걸 먹으면 술 생각이 나지? <laughs> 아니 사람이 많아서 두 병을 갖고 오긴 했는데 똑같은 거 두 병을. 이거는 클레멘스 부시란 데서 나오는 Trockenbeerenauslese입니다.
와, 알랭
독일 와인의 끝판왕.
지금 TBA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Thank you very much.
어, 그러네.
와. 꿀이에요?
디저트 와인의 끝판왕을 경험했다.
야.
라고 생각해도 되는.
그러면서 이거 아까 레베남 따주신 거 먹는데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네, 그건 Auslese인데?
입에서 가시질 않아.
아까 것도 못 삼키겠는데.
여름에 거의 얼 정도로 딱 먹으면 아이스크림 왜 먹어?
왜?
어, 빙수 왜 먹어?
쌌어요.
개소리 들켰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Let's go.
아,
ありがとう,谢谢, grazie. 네, 뭐지? 불어로 뭐지? 고맙.
Merci.
메, 아, merci. 정작 우리 영어는 안 했어.
Thank you.
저는 음식은 우리 남영동 고기와 김치찌개. <laughs> 영도나 보고 있니? <laughs> 그리고 저는 술은 저는 이게 제일 맛있네. 네, 네, 저는 이 취향입니다.
아, 네.
내가 좀 달달해.
달달한 sweet guy.
예.